잠시 후.
파이오와 목마둥이만 있으면 어디든 무섭지 않다고. 좀보이드에 이어서 팰월드도 돌아왔습니다. 솔직히 100일 팰월드 했었을 때는 여유있게 게임을 즐기지 못했지만 이번에 돌아온 팰월드에서 천천히 즐겨야지.
약 7개월만에 돌아온 팰월드를 하게 된 핀소녀는 팰월드 100일 했었을 때는 목표를 달성하려고 제대로 못 즐겼지만 이번 돌아온 팰월드에서 힐링하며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못했던 것들 해보려고 하는데요.
업데이트 이후에 팰월드는 안 해봤는데 해보자고. 일단 핀소녀의 첫 거점부터 찾아보자고.
오랜만에 팰월드 하는 핀소녀는 천천히 어떤 것부터 해야 할지 고민하면서 기술들을 찍다가 무언가를 발견했는데요.
업데이트 전에는 팔들을 꾸밀 수 없었는데 왠지 더 재밌어지겠네. 그리고 레벨까지 확장되었구나. 그동안 팰월드를 안 하니까 많은 일이 있었네.
팰월드를 즐길 생각에 가슴이 두근두근한 핀소녀는 뭣도 모르고 깝쳤다가 죽었던 보스인 그린모스를 지나쳤고 그린모스가 잘 보이는 리스폰 쪽에서 핀소녀의 거점을 삼기로 결정했는데요.
빨리 핀소녀의 노예가 될 펜을 잡아야겠어. 초반 거점 노예로 까분냥이가 만능 펠이지. 오랜만에 느끼는 이 손맛은 나를 짜릿하게 만드네. 까분냥이야 핀소녀한테 잡혔으면 이래야겠지? 일단 빠르게 거점들부터 정비하자고.
거점에 필요한 재료들을 구하느라 바쁜 핀소녀는 거점에 필요한 템들을 배치해주며 바쁘게 광질하다가 우연히 팔들끼리 싸우는 현장을 발견했는데요.
마침 파이오를 전투펠로 잡을 생각이었는데 딸피 되면 날먹해서 가져가야지.
가라 몬스터볼!
맛있게 양념한 덕분에 너무 잘 먹었는데.
초반 전투펠로 쓸 파이오를 기분 좋게 잡은 핀소녀는 모험보다 안정적인 거점 확장을 중요하게 생각한 핀소녀이기에 노예로 쓸 펠들을 잡고 배치하였으며 밤까지 핀소녀의 사냥은 멈출 수가 없었는데요.
특히나 목마둥이가 필요한 핀소녀입니다.
그리고 이번 돌아온 팰월드에서 제대로 즐기지 못했기에 핀소녀가 가장 해보고 싶었던 것들을 해볼 생각인데요.
좀보이드에서 핀소녀만의 집을 지었으니까 팰월드에서도 귀여운 팔들과 함께 생활할 넓고 아늑한 집을 지어야겠지? 물론 아직 어떻게 지을지 생각 안 했지만요.
거점 확장하면서 어떻게 해야 핀소녀만의 이상적인 집을 지을까 고민하는 핀소녀는 어느 정도 초반 거점을 갖췄다고 생각하여 파이오와 함께 드디어 맵 확장하면서 모험을 떠나는데요.
천천히 확장하면서 기억을 더듬어 보자고. 생각해보니까 여기에 밀렵꾼들이 있었지? 이런 밀렵꾼 덕분에 공짜 팔까지 얻었네. 아직까지 핀소녀는 너무나도 약하다. 방금은 너무나 안일하게 죽었네.
잠시 후.
목걸이만 만들었는데 귀여운 목마둥이가 쫓아오잖아. 파이오와 목마둥이만 있으면 어디든 무섭지 않다고. 맞다, 여기 낙뎀으로 죽을 수도 있었지? 근데 핀소녀의 플레이가 가장 무서울 수도?
팰월드에서 핀소녀의 안일사만 조심해야겠다고 생각한 핀소녀는 현재 귀여운 파이오와 목마둥이만 있으면 어디든 잡을 수 있겠다고 생각해서 현재 팰월드 보스 중에서 가장 약하고 할만한 보스인 베비뇽을 잡으러 왔는데요.
사실상 1대3 대결이니까 무난하게 잡자고. 역시 강하구나 베비뇽.
원래 데빈용이 이런 돌진 스킬도 썼었나?
팰월드를 안하는 사이에 베비뇽조차도 강해져서 당황한 핀소녀는 베비뇽과의 전투를 고군분투하다가 귀여운 파이오가 쓰러졌으며 이대로 장기전으로 갔다가는 핀소녀도 죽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고 16%의 확률을 기도하며 헬스피어를 던졌는데요.
신은 아직 핀소녀를 버리지 않았구나. 근데 안 하는 사이에 데빈용은 더 강해진 것 같고 다음 보스들의 여정이 걱정이네.
그래도 이번 돌아온 팰월드에서는 핀소녀가 즐겨보지 못했던 컨텐츠들을 즐기고 앞으로의 여정이 걱정 반 기대 반에 찬 핀소녀인데요.
과연 어떤 하루가 핀소녀를 기다리게 할까?